오랫동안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주변에서 진행하고 있는 20, 30여 군데의 지역주택조합을 지켜보았습니다. 2020년도에 들어와서 주택법이 개정되는 것을 보고 나서 내린 결론은 재개발 이후의 대세는 지역주택조합이구나 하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옛날에 달동네를 개발해서 재개발이 한참 진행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재개발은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재개발은 주택 노후도 문제 때문에 갈수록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노후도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지역주택조합이 이제는 대세를 굳혀가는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과거의 지역주택조합의 위험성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번 법 개정이 얼마나 지역주택조합의 안정성을 확보해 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시행사를 살펴보면 이 시행사가 방만한 운영으로 인해서 조합원들 돈을 자기네들 마음대로 자기네 통장에 넣어놓고 쓰고 굴리고 하다 보니 나중에는 그 사업 자체가 부실화로 돼서 사업이 존폐의 위기, 나중에는 아예 사업을 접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도 했고요. 시간을 지연시킨다 하더라도 어떤 제재나 규정이 없어서 주택 가격이 하락하는 시기에 있어서는 조합원들이 중도금 납부를 거부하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자금 조달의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사업이 부실화되고 사업을 진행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주들이 알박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결국은 추가 부담금이 많아지게 되고 결국 사업 부실화가 진행되어서 조합원들의 이탈이 가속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2020년도에 들어와서 드디어 주택법에 상당히 주목이 되는 그러한 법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우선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30일 이내에 자유롭게 조합원 탈퇴를 할 수 있다.
두 번째, 조합원 모집할 때 토지 소유주의 50% 이상의 토지 사용권을 확보해야 된다. 세 번째는 조합 설립 인가 시에는 80% 이상 토지 사용권 확보를 해야 되고 15% 이상의 토지 소유권도 확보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조합원 모집할 때 설명 의무를 신설했고, 그 다음에 과장 광고를 금지하여서 허위 광고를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조합 설립 인가 3년 내에 시행 인가를 받지 못하면 총회 의결로 해산 결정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분기별로 사업 실적 보고서를 작성해서 조합원들에게 그리고 인터넷 홈페이지에 자료를 공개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개인은 10억 이상, 법인은 자본금이 5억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그러한 규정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전에 개정을 했던 부분은 여덟 번째로 자금을 신탁회사에 맡기도록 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특별히 살펴볼 것은 두 번째, 조합원 모집 시 토지 소유의 50% 이상의 토지 사용권 확보라는 조항입니다. 토지 소유주들에게 그들의 토지를 아파트 단지로 만드는데 사용해도 된다는 서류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는 의미는 그 50% 받을 때까지 시간이 상당히 걸리며 사업비가 그만큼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과 그 다음에 자본금 5억 이상 법인 이런 조항은 어느 정도 자금 능력이 있고 사업 능력이 있는 그러한 시행사만 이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한 그러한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조항인 주택조합 설립 인가 3년 내에 시행 인가를 받지 못하면 총회 의결로 해산 결정이 가능하다. 이 말이 주는 의미는 3년 내에 시행 인가를 못 받으면 해산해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조합원들이 모여서 지금 시행사가 앞장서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타당한가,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해산을 염두에 두고서 검토를 해서 진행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것을 조합원 당신네들이 의결하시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시행사를 가 주창이 돼서 하던 사업을 조합원들 주도로 한번 그것을 검토해보는 상당히 의미가 큰, 그래서 심지어는 조합이 시행사를 배척할 수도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주변에 시행사를 조합이 배척한 경우가 있습니다. 개정된 여섯 번째는 분기별 사업실적 보고서를 조합원인데 제출하는 의무를 갖는 건데, 조합원들이 그걸 받음으로 인해서 투명하게 사업의 진행 속도와 사업의 문제점을 3개월마다 한 번씩 그것을 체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자금의 투자 신탁 관리. 이것은 시행사의 사업비를 제외한 그러한 돈에 대해서 방만하게 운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한번 걸러주는 의미를 가짐으로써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신탁사가 조합장의 요청에 거부할 권리는 없습니다. 이상으로 법 개정을 통해서 살펴본 이러한 내용들은 과거에 비해서 리스크가 현저하게 줄어든 면이 있습니다. 향후 앞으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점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요약을 해봤는데요. 사업기간이 길어지는 경우에는 온갖 리스크가 앞으로 그 안에서 생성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시간을 끌다가 보면 아파트 값이 하락합니다. 하락하는 경우가 드물지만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시세 차익이 줄어들고 그럴 때에는 경기가 안 좋은 때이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중도금을 납부를 기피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업비 자체가 어려운 지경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가지고 가는 것이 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업이 어려운 것은 대개 경기가 안 좋을 때, 그럴 때 사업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경기가 안 좋으면 당연히 공급도 줄어들게 되고, 그때 발빠르게 포기한 사람들은 나중에 아파트 경기가 좋아졌을 때, 그 사업이 재개되었을 때, 그때 상대적으로 탈퇴한 후기 때문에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됩니다. 중도에 포기하거나 중도에 해지하거나 이런 것을 할 때는 신중하게 생각해서 결정해야 된다. 그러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역주택조합이 앞으로 법 개정을 통해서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